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산업뉴스 안치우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마사회 경마본부가 범경마인 합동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사감위가 제3차 사행산업 건전발전 종합계획을 최종 심의 의결했습니다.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가 11월 1세 국내산마 경매를 개최했습니다. 한국마사회를 비롯한 합법 사행산업기관이 불법 도박 근절 협약식을 열었습니다. 한국마사회 경마본부가 범경마인 합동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한국마사회 경마본부는 11월 29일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아르떼 컨벤션에서 위기의 한국 경마 극복을 위해 경마 유관단체 관계자 및 경마팬 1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범경마인 합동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마사회 경영사업, 향후 발전계획, 2019년 경마 시행계획 수립안, 영천 화홍의 신규 사업 추진 현황과 경마 시행 인프라 개선 계획 등을 설명했으며 인권 존중 헌장 슬로건 발표 및 시상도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경마팬 6명이 초청받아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경마팬들은 한국 경마의 발전을 위해 애정 어린 마음으로 조언을 했습니다.
라는 얘기를 통합적으로 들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 여기 정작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경마 팬들이 죽으면, 많은 경마 팬들이 정말 아이고, 그 경마를 마치면은 아쉬움은 있어도, 경마 팬 입장에서 아쉬움은 있어도.
한편 김종국 본부장은 올해 처음 시도해 미흡한 점이 있었으나 내년에는 더욱 발전된 워크숍으로 돌아오겠다고 했습니다. 사감위가 제3차 사행산업 건전발전 종합계획을 최종 심의 의결했습니다. 사감위가 11월 26일 제120차 전체 회의를 통해 제3차 사행산업 건전발전 종합계획을 최종 심의 의결했다고 11월 29일 밝혔습니다. 사감위는 올해 2월부터 1, 2차 종합계획의 정책 성과를 평가하고 공청회 등을 열어 관계부처, 사행산업 사업자, 시민단체 등 전문가의 의견을 반영해 이번 종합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이번 종합계획에 대해 전문가들은 경마를 포함한 사행산업 규제 기조는 그대로 유지하고 사감위 기능 강화 등 내실만 다지는 정책에 집중해 실효성에 의문이라 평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한편 제3차 사행산업 건전발전 종합계획은 내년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적용됩니다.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가 11월 1세 국내산마 경매를 개최했습니다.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는 11월 27일 제주시 조천읍에 있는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 경매장에서 올해 마지막 국내 산마 경매인 11월 1세 국내 산마 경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11월 경매에서는 총 58명이 구매 신청을 했습니다. 상장 두수 91마리 중 28마리가 낙찰돼 30.7%의 낙찰률을 보였고 낙찰 최고가는 1억 2,400만 원, 평균가는 5,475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올드 패션드의 자마가 지난 10월 경매에 이어 이번 11월 경매에도 최고가에 낙찰돼 국내 씨수말 시장에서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작년 11월보다 총 낙찰액 최고가, 평균 낙찰가가 감소해 경주마 생산 농가의 어려움이 계속돼 보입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한국마사회를 비롯한 합법 사행산업기관이 불법 도박 근절 협약식을 열었습니다. 한국마사회는 12월 8일 렛츠런파크 서울에서 승마 인구 저변 확대를 위해 추진 중인 KHIS 기승능력 인증제 4등급 시험을 국내 최초로 시행합니다. 서울마주협회가 2018년 하반기 다양한 국내외 경마계 이슈를 담은 오너스 리뷰 11월 12월호를 발간했습니다. 선진 경마를 향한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기획기사 등이 게재돼 있습니다. 이번 주 말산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저희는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